다이어트 한약을 처방받으러 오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이 다이어트 한약을 먹고 감량은 되게 빨리 잘 됐는데 요요현상이나 부작용이 너무 세게 왔다, 이런 것들을 많이 말씀하세요. 다이어트는 어떤 방식이든 간에 너무 빠르게 많이 감량을 하면은 부작용과 요요현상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제 생각에는 성공적인 다이어트라고 한다면 다이어트 후에도 체력에 문제가 없고 요요현상 없이 잘 유지되는 게 성공적인 다이어트라고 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체질에 맞게 체계적으로 감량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. 핑크캡슐은 그런 목표를 갖고 태어난 약입니다. 기존의 다이어트 약처럼 식욕 억제랑 신진대사 증진의 효과를 갖고 있으면서도 용량이 다양해서 그 환자의 체중이나 체력 상태를 보고 용량을 조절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캡슐 형태라서 꾸준히 감량을 하기 위해서 복용하는 것이 아주 편리하고요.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다른 약들에 비해서 기력을 보충하는 약재가 들어있어서 체력 저하를 방지할 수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 다이어트 약을 드시다가 기회가 맞아서 저희 캡슐을 드셔보신 분들은 꾸준히 재처방을 받으세요. 존스킨만의 이십 년의 자신감으로 감량에 성공적으로 건강하게 시켜드릴 수 있으니까 믿고 오셔서 상담 후에 처방받으시길 권합니다.